자, 자, 여러분들 지금 현재 초대박입니다. 토요일접속보상이 어, 이 주인분께서 시월 이일부터 이일, 구일, 십육일, 이십삼일, 삼십일, 일, 이, 삼, 사, 오 총 오 주 동안 모았습니다. 하나도 안 깠어요. 그냥 닉네임도 보면 마빡가 한 달 모았다. 어. <laughs> 마빡 한 달 모았다. 음, 이거 기다리셨네. 오케이, 알겠습니다, 주인분. 이게 주인분이 제가 어, 키프를 어, 보내드리겠습니다. 주인분. 얼마 뜨는지 뭐 궁금해합니다. 지금 궁금해요, 솔직히. 아, 궁금하긴 해. 총 한 삼십억 뜨지 않을까 그래도? 아닌가? 삼십억 안 뜨려나? 야, 뭐야 이거 왜 안 나와? 오케이. 어, 이거 키프 삼십 일 보내드려야 돼 무조건. 어. 자, 여기서 꿀깍! 아, 이거는 꼴찌 아닌가? 어? 아, 잠깐만요, 주분. 일단 오늘, 오늘 거예요, 이거는. 할로윈. 제발 플래티넘! 플래티넘! 아, 나 골드, 씨. 아, 나 골드 뭐야, 이게. 자, 이제 비피 먼저 갈게요, 주분. 계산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일억에다가, 자, 두 번째, 구천칠백오십. 설마, 주분. 백억! 아, 삼억 오천이면 그래도 나빼도 아닌가? 아, 근데 백억 이런 거 뜨나, 진짜, 근데. 팔천. 육천오백까지, 주분. 이제는 선수백입니다, 여러분들. 다 깠어요, 여러분들. 요거 급여, 요거, 요거 먼저 깔게요, 여러분들. 요거 어찌 안 뜨니까, 요거는. 음. 요거 뭐 기대 안 해요, 솔직히, 냉정하게. 음. 우리 금카가 뜨냐, 안 뜨냐, 그 싸움이야, 여러분들. 자, 일단 훈텔레 오천사백. 잠깐만, 이거 이따 까고, 이거 제일 마지막 까고. 아, 오늘 게 제일 안, 오늘 거 안 좋아. 야, 오늘 거 먼저 까. 아, 이거, 이거 오늘 거 먼저 까. 이거 안 좋아, 이거 솔직히. 음. 냉장 이거 안 좋아. 어. 자, 펠레 형님 칠천칠백오십. 자, 그 다음 두 번째. 오늘 에모지에서 주인공 구 번이면 충분히 꼴깍! 팔카 형님 오천칠백육십. 예, 형님 말씀하세요, 형님. 형님, 근데 키보드 도착했나요, 키보드?
잠깐만. 나는 요걸 먼저 까고, 음, 요거 일에서 오가 먼저 깐 다음에, 근데 베테랑이면 충분히 진짜 하나 왔다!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떠? 아니 주인공 이거 한 달 모아봤자 이거 너무 안 뜨는데 이거 삼십오 원 떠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음. 스케줄 어떤 거요 혹시? 음. 아니 이거 한 달 모아봤자 이거 저 안 주는데 넥슨? 원래 물량으로 까면 원래 잘 주는데 원래. 그래 주인공 근데 금카팩에서 뜨면 돼요. 어? 잠깐만. 엠씨 로이켄! 로이켄! 아. 아. 패키지 가능하죠 형님? 근데 패키지 지금 별로 안 좋은데 형님 근데? 어. 아니 잠깐만 왜 그래 넥슨아. 이제 금카팩이다. 그래 금카 뜨면 되잖아 여러분들. 맞죠? 음. 엠씨다. 오늘 여기서 설마 텔리셀에 금카가 안 뜨고. 아 잠깐만 이거 진짜 아니 이거 뭐 하는데 이거. 형님 버닝 까고 할 것 같아요. 버닝. 어 지금 버닝 까고 있어가지고 어... 안 바꿨으면 그대로 제가 접속하면 되죠 형님? 음. 평균 얼마냐고. 그러니까 오늘 접속은 한 삼억에서 사억 정도? 아 삼억 이상? 음 평균이. 여기서 내, 내, 네이마르 뽑았잖아. 맞죠 여러분들? 내가 네이마르 뽑았잖아. 아 아니 잠깐만 주임 잠깐만요. 아니 아니 이거 시옷인데 이거. 오 디바레 주임분. 아, 아 이거 한 달 풀장 얼마 떴나 혹시? 어. 아니 이거 주, 이거 한 달 풀장 얼마 떴나 이거? 어? 아! 삼십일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, 삼십억은 뜰려고 했는데 이거. 아 죄송합니다 지금. 여러분 한 요 정도 한 달 모아도 이 대박이 뜨는 게 아니다 라고 알 것 같습니다. 유바. 아.